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지입니다. 이번 영상 컨텐츠는 리즈다 아이 글리터랑 섀도우 스틱 리뷰 영상을 들고 왔어요. 아이 글리터는 1호 드라이 로즈 색상이고 섀도우 스틱은 1호 sand beige brown 색상이에요. 제품 케이스는 화이트로 심플한데 내용물은 반짝반짝 펄이 완전 예쁜 제품이에요. 언박싱을 하면서 제품에 대해 더 설명해 드릴게요. 아이글리터는 어디에서도 볼 수 없었던 빅 글리터가 선사하는 입체적인 반짝임으로 영롱 블링 아이돌 메이크업을 완성할 수 있어요. 미세한 펄과 빅 사이즈의 글리터의 조화를 느낄 수 있는 제품이에요. 다양한 입자 크기의 펄과 글리터들이 다채롭게 빛나면서 각도에 따라 입체적인 반짝임을 연출해요. 얇게 펴발라 밀착시킬 수 있도록 표면적을 넓힌 케이스에 담았다고 해요. 섀도우 스틱은 원터치로 쉽고 빠르게 그라데이션 아이 메이크업을 완성시킬 수 있어요. 눈매에 쓱쓱 그려주면 끝이라 메이크업 초보자도 3초 만에 그라데이션 아이 메이크업을 완성할 수 있어요. 굴곡진 아이홀에도 쉽게 그릴 수 있게 설계된 170도 라운딩 쉐입 제품이라 음영 메이크업이 어려우셨던 분들도 이제 쉽게 눈화장할 수 있어요. 가볍고 얇게 초밀착되어 오랜 시간 무너짐 없는 아이 메이크업을 유지할 수 있어요. 영롱한 여신 글리터랑 3초 만에 완성하는 3초 섀도우로 블링 블링하게 메이크업을 완성해볼까요? 먼저 손목에 글리터와 스틱 섀도우를 발색해봤는데 블링 블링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제 눈에 직접 사용해서 아이 메이크업을 완성해볼게요. 아이글리터 사용 방법은 음영 화장을 마친 눈두덩이에 손가락으로 톡톡 creamy melting 텍스처로 체온에 부드럽게 녹아 뭉침이나 crease 없이 미끄러지듯 밀착되고 부드러운 촉촉한 텍스처예요. 손으로 얇게 펴 발랐을 때 가장 예쁘게 밀착되는 글리터 섀도우예요. 가루 날림 없는 고발색 픽싱력을 자랑하고 보이는 컬러 그대로 발색되어 다양한 입자 크기의 글리터들이 섬세하게 픽싱되어 밀착되어 다양한 사이즈의 컬러 파우더와 펄 피그먼트 파우더들이 네트워크 형성해 빛의 다양한 굴절을 받으면서 난반사에 의해 다채롭게 빛나며 입체적인 반짝임을 연출해요.
섀도우 스틱 사용 방법은 포인트 컬러를 아래쪽으로 향하게 하고 눈가 앞쪽에서 뒤쪽으로 밀어주듯이 발라주면 돼요. 손가락으로 가볍게 톡톡 두드리듯 펴 발라주면 더욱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이 완성돼요. 애교살에는 베이스 컬러를 애교살의 앞머리부터 3분의 2 지점까지 발라주고 애교살 뒤쪽에 3분의 1 지점부터 눈꼬리까지 포인트 컬러로 자연스럽게 연결해주면 예쁜 삼각존 음영 메이크업이 완성돼요. 눈매에 쓱쓱 그려줬고 크리미한 텍스처로 발림성이 부드러워 예민한 눈가에도 매끄럽게 밀착돼요. 복잡한 아이 메이크업을 간단하게 리즈다 아이 글리터랑 섀도우 스틱으로 반짝반짝 영롱한 메이크업을 완성했어요. 이 제품들만 있으면 아이돌 메이크업을 완성하고 마스크 여신이 될 수 있어요. 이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